최근 이십일 챔 단일팀이 급부상하면서 이십일 챔이 티케이엘 시즌을 밀어내고 클래스 이용 비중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. 오늘은 그 선수들 중 마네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먼저 가격 부분입니다. 현재 마네 은카 가격은 백육십억입니다. 하지만 사카 구매 후 은카를 가는 재료값만 따져도 아무리 싸게 사더라도 이백팔십억이 넘어갑니다. 현재 가격은 이십일 챔스 마네 사재기 여파로 백육십억인 것이지 길게 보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. 또 현재 마네 뮌헨 이적설이 많이 돌고 있는데요. 따라서 만약 뮌헨으로 갔을 때 가격은 뭐 말 안 해도 아실 내용이죠. 두 번째로 성능 부분입니다. 이십일 챔스 단일 기준 풀케미를 받으면 속가 백이십육에 민벨 백이십사, 몸싸움 백십일이 나오고 크로스부터 다른 공격 스탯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다만 대장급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슈팅 능력치는 조금 밀리지만 낮은 급여, 빠른 속가와 좋은 연계로 충분히 대장급 반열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마네와 손흥민을 비교하더라도 중거리와 슛파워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마네가 좋고 특히 손흥민의 단점인 헤더 또한 갖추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윙어 혹은 포백 활용하시면 정말 좋게 사용 가능한 마네를 추천드립니다.